안녕하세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영림원 소프트랩에서 이 ERP를 이제 클라우드 SaaS 사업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세 가지 정도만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아까 우리 박준성 교수님께서 그 영림원의 그 팀장급들을 한 7년 전에 쥐잡듯이 잡아가지고 훈련을 시켜서 오늘까지 이제 이끌고 오셨는데, 그 내용을 어떻게 이제 그렇게 그 과정을 어떻게 거쳤냐 뭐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저희 대표님이 저희 박준성 교수님하고 이 클라우드 SaaS에 대한 코드가 굉장히 맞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손이 들어가는 의사결정은 무조건 하지 말라고 합니다. 아까 말씀하신 뭐 블랙박스 개념으로 우리 거 있는 대로 쓰세요. 아, 그 우리 고쳐주세요. 아, 그러면 우리 거 쓰지 마세요. 뭐 이런 그 작전을 지금 이제 사업 개시하거나 지금까지 유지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 부분이 결국은 다 자동화 쪽으로 이제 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고, 세 번째가 결국 우리 한국 내에서 이제 SaaS 사업을 하는 거는 한계가 있다. 결국은 이 SaaS 사업은 세계로 가야 되는데 그 가기 위한 준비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영림원이 2000년도에 ASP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160개 고객을 팔고 그만두었습니다. 그 이유가 이쪽에 있죠. 이 ASP 사업이 나왔을 때 이 on-demand, on-premise 뭐 이런 개념에 비해서 라이센스가 적고, 이 클라우드 공간이라고 하진 않았지만 인터넷 데이터 센터에 있는 솔루션을 직접 연결해서 쓴다. 그래서 월 사용료를 낸다. 이런 사업 모델이었는데, 이 장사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됐냐? 라이선스 수익은 없이 이런 소프트 on-premise 방식으로 일을 하는 거예요. 결국은 이 개수가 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회사는 망한다 라는 거를 이제 느낀 거죠. 그래서 160개 이후에 이제 판매를 중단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박준성 교수님께서 이제 영림원의 직원들을 교육을 할 때, 클라우드 교육을 할 때 가장 강조하셨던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느낄 때는 multi-tenant가 돼야 된다. Single code, single instance 유지해라. 그러지 않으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하지 마. 이렇게 엄청나게 강조하셨고, 두 번째가 셀프 서비스. 고객이 우리한테 도움을 받고 우리한테 묻고 뭐 가입을 하거나 쓰거나 또는 유지 관리하는 이런 부분은 최대한 줄여라. 뭐 제로로 만들 수는 없겠지만, 그래서 이제 셀프 서비스, 그리고 세 번째 automated provisioning. 이 세 가지는 아마 철저하게 지키라고 말씀하셨고, 우리 직원들이 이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 상당히 좀 노력을 했고 2년 동안 새롭게 설계를 했습니다. 기존에 있는 on-premise 제품을 그대로 옮겨놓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이제 새롭게 진행을 했고, 아까 말씀하신 타겟이 누구냐, 누구한테 팔 거냐, 어떤 서비스를 할 거냐 이런 것부터 다시 재정의를 해서 지금까지 이제 온 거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Elastic Scalable는 저희가 이제 어떤 그 클라우드 사업자를 선택을 했느냐. 뭐 저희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애저를 선택을 했죠. 언제? 2011년도에 선택을 한 거예요. 이제 그때 비교했던 회사가 A사, 뭐 K사, 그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이렇게 했는데, 이 애저를 선택한 몇 가지 이유 중에 두 가지는, 첫 번째는 이 부분이죠. Elastic 뭐 Scalable 부분에서, 또는 저희가 아까 박준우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이 SaaS는 PaaS 위에서 돌아가야 된다. 우리가 IaaS 빌리고 그 환경을 만들고 거기에 우리 SaaS를 올리면 다 우리 책임이에요. 그 계속되는 기술 발전을 우리가 계속 따라가 줘야 되는데 그 부분을 따라가기에는 우리가 역량이 없죠. 그래서 우수한 PaaS 업체를 따라가는데 그 PaaS가 제공하는 게 이 Elastic Scalable, 우리가 그냥 설정만 해놓으면 자기네가 알아서 다 해주는 이런 역할을 좀 배우려고 또는 그걸 빌리려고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영림원에서 SaaS ERP는 뭐 시스템 에버라는 제품 이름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지만, 인프라는 웹서버 역할은 저희가 IaaS를 빌려서 우리가 책임을 지는 쪽으로 갔습니다. 처음에는 이 부분도 클라우드 베이스로 이제 했으나 그 연동하는 부분에서 좀 제약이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걸 한두 개를 안 해줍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VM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 VM의 6세트를 설정을 해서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고 있습니다.
근데 데이터베이스 서버는 저희가 PaaS를 빌렸죠. Azure SQL Database라고 하는 PaaS를 빌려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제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분들한테 고맙게 생각하는 것이 작년 7월 이전에는 이 Azure 비용이 한 달에 한 900만 원 정도 저희가 MS에 꽂아줬어요. 근데 작년 9월 정도에 Elastic 기능을 100% 완성이 되면서 그 비용을 저희가 300만 원밖에 안 냅니다. 800만 원, 900만 원 내던 거를 300만 원 내는데 그 원인이 Elastic 기능을 이제 완성을 해 주셔가지고 저희한테. 그래서 뭐 마이크로소프트는 저희가 1년에 한 1억 정도 이렇게 납부를 해야 되는데 요즘 좀 줄었습니다. 그래서 마케팅 비용이 좀 줄긴 했는데, 그리고 아까 이 설계 고려사항에 이 SaaS 솔루션은 multi device를 제공을 해야 된다라는 구절이 있었는데 이렇게 중요하지 않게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그걸 구현하기 위해서 프로그램 하나를 개발하고 generation을 4개를 합니다. 안드로이드 소스, PC에서 설치형 소스, 웹브라우저용 소스, 안드로이드용 소스, iOS용 소스가 동시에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이 부분은 이제 우리 박준우 교수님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저 노력을 하느라고 저희가 한 2년 정도 굉장히 고생을 해서 아까 뭐 패치하고 업그레이드하고 할 때에 동시에 이 소스가 이제 동시에 대개가 다 이렇게 패치가 됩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자동화 쪽에 가장 많이 신경 썼던 부분이 이제 저희 이 SaaS 솔루션에 대한 서비스 포탈입니다. 그래서 이 포탈은 뭐 영림원 쳐서 들어가도 되고요. 이제 systemever.co.kr 해서 들어가도 되는데 그 부분이 이제 저희 포탈이라고 합니다. 이 포탈을 구성할 때 저희 대표님이나 저희 뭐 팀원들이 잊지 않는 거, 잊어버리지 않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자동화입니다. 자동화. 자동화의 목적은 뭐냐? 사람의 개입을 최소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저희가 영업을 하고 있는데 고객이 월 사용료가 10만 원인데 9만 원에 해주면 안 돼요 라는 요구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처음에 제가 이 사업 초기에 2014년도에는 그런 고객도 사실은 유치를 했어요. 근데 그 고객이 지금 저한테 굉장히 힘들게 하지만 뭐 해약하세요 이렇게 말하는데 안 나가요. 근데 그런 그 부분을 의사결정하실 때 제일 첫 번째, 그렇게 했을 때 사람이 수작업을 해야 돼? 그럼 하지 마. 이게 아주 철칙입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 내에서는 이 사람의 손이 수반되는 부분은 하지 말아라, 아예. 그런 부분에서 이제 서비스 포탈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서비스를 소개하는 부분, 이 사용료도 고객이 그냥 스스로 와서 견적서를 작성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셀프 견적 부분에서 가입 신청을 하면 이제 가입 신청이 되고 자동으로 provisioning이 돼서 고객한테 설치됐습니다 라고 이메일이 가는 게 20분 정도 걸립니다. 그 이후에 이제 유지 및 연체, 사용량 측정, 아까 말씀하신 이 metering 하고 세금계산서 청구하고 수금하고, 여기에 있는 모든 그 관련되어 있는 API들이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한 것이 아니고 애저에 있는 API들을 다 연결해서 갖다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 있는 API는 아직 저희가 쓴 건 없지만 애저 내에 있는 API를 다 쓰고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 영림원의 SaaS 비즈니스는 현재 국내에서는 파트너랑 같이 합니다. 그래서 파트너 관리자, 포탈 부분, 또는 우리 영림원의 우리 부서, 또는 우리 회사의 관리자, 또는 이제 시스템을 관리하는 뭐 이런 그 기능들이 이제 들어 있습니다. 요 부분은 제가 이제 GSIP 이렇게 업체분들한테 설명하러 갈 때 가장 이제 많이 설명해 주는 건데요. 이 사용료를 어떻게 받을 거냐라는 부분이 좀 정책적인, 그 회사의 정책적인데요. 이제 사용량에 따라서 결정을 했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사용료를 결정하는 몇 가지 팩트가 이 프로그램 본수 또는 서비스 요청 빈도수, 가중치, 전략 포인트에다가 이제 경쟁사의 금액, 시장 가격, 이런 6가지 팩트를 고려해서 저희가 월 사용료를 이제 책정을 한 겁니다. 이 사용료를 설정할 때 몇 가지 이제 고민을 많이 했죠. 이거를 연납으로 받을 거냐, 월납으로 받을 거냐, 아니면 두 가지 다 받을 거냐. 영림원은 월납만 했습니다. 그 연납은 왜 안 했냐? 연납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 그 클라우드 발전법에 의해서 중간에 해지를 하면 연납한 사용료를 정산해서 일할 계산해서 돌려줘야 됩니다. 이 돌려줌에 있어서 몇 가지 다툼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영림원은 월납만 합니다.
그리고 선납할 거냐 후납할 거냐. 우리는 후납만 합니다. 선납을 하면 중간에 해지하면 또 계산해서 돌려줘야 돼. 이런 거 안 한다. 아까 이 박준우 교수님 얘기했지만 우리 있는 대로 쓰시려면 쓰시고 아니면 쓰지 마세요. 전략을 아직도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이 정책에 다 들어가 있죠. 이 수금 방법은 현재는 은행 자동이체만 합니다. 나머지 했다가 다 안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좀 후회되는 부분 한 가지가 이 가격 변경이 생겼을 때 기존 고객한테도 가격 변경한 거를 적용할 거냐 안 할 거냐. 영림원은 적용 안 하는 걸로 돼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이 클라우드 서비스들은 다 특히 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애저는 바뀐 변동된 가격으로 계속 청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가지의 그 방법이 장단점이 있는데 저는 이 바뀌지 않는 그 계약 당시 단가로 과금하는 거로 정했는데 그게 좀 후회는 스러워요. 근데 바꾸고 싶지만 기존 이제 고객들 때문에 안 바꿉니다. 뭐 요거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그 API 공개되는 우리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우리 협력업체나 또 우리 그 에코에 관련돼 있는 파트너들이 여기에 있는 API들을 다 활용해서 요거는 지금 이제 카드별 청구서 내역을 조회하는 건데요. 여기 안에 뭐 소스나 실제 이루어지는 그 발생된 소스, 결과물 어떻게 체크하는지, 그다음에 document 이런 부분들을 다 여기서 가져갈 수 있고 이 화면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인터페이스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한 이제 고객이 뭐 한 120개 정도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그 시스템을 저희가 이 MS Azure region을 세 군데를 쓰는데요. 처음에 가입했을 때는 이제 홍콩 데이터 센터를 썼고, 일본 사업을 위해서는 이제 일본 데이터 센터, 한국 사업을 위해서는 이제 한국 내에 있는 MS 센터 이 세 군데를 씁니다. 그래서 우리 그 시스템 엔지니어가 이 화면을 세 개를 놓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다행히 아직 뭐 아시아권만 하다 보니까 24시간 모니터링을 하진 않지만 이 모니터링 결과는 다 이제 저하고 SE팀한테 이메일이나 휴대폰으로 다 알람이 옵니다. 그래서 심각한 거는 바로 이제 볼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이런 화면입니다. 이 화면에 들어가는 각각의 그 하나하나의 그 API들도 다 현재 마이크로소프트에 있는 거를 이제 저희가 가져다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또 하나 뭐 사후 관리하기 위한 AS 신청부터 이제 피드백까지 다 자동화된 시스템으로 했고, 이 AS 시스템은 저희가 직접 이제 만든 거죠.
그리고 아까 셀프 서비스를 위해서 우리의 도움 없이 사용자가 이렇게 이용을 하는 거에 어떻게 극대화를 시켜줄까라는 거에 우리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다 컨텐츠화해서 제공을 하자. 그래서 이 컨텐츠화 작업을 했고 이 컨텐츠를 관리하는 이 시스템도 별도로 만들어서 ERP, SaaS 포털, AS 시스템, 이 컨텐츠 시스템이 다 하나의 이제 시스템인 것처럼 유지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무료 체험 뭐 이런 사이트도 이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글로벌로 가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이 클라우드 SaaS니까 마케팅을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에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도움을 많이 주셨죠. 그래서 저희가 1년에 2,500만 원 내는 SaaS 서비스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이름은 마케토라고 하는 겁니다. 마케토. SaaS 방식이고 연납이고 선납이고 중간에 환불 없는 이런 솔루션입니다. 이 솔루션은 이제 데이터 센터는 호주에 있어요. 이 솔루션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클라우드 SaaS 솔루션은 디지털 마케팅을 하자 이렇게 해서 도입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마케팅, 디지털화, 자동화 뭐 이런 방식의 툴을 도입해서 쓰고 있습니다. 뭐 짧은 시간이라서 제가 이렇게 막 휙 하고 지나갔는데요. 결국은 아까 이제 박승 교수님이 말씀드린 이 SaaS가 진짜 SaaS냐 아니냐를 가지고 하는데 뭐 고객 수가 몇 개 안 될 때는 그 사실은 고객이 느끼는 차이점은 별로 없습니다. 예, 결국은 제가 이제 이 SaaS 비즈니스로 살아남기 위해서 이런 이제 자동화 또는 뭐 디지털화 이런 부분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뭐 언제든지 그런 거와 관련되어 있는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